지게도 한 단계 올려야 되겠다. 안녕하십니까, 무늬삼촌입니다. 오늘은 마산 실리도로 볼락낚시 나왔습니다. 아, 지금 도착해 보니까 바람이 굉장히 심합니다. 일기예보는 오늘 바람이 거의 없다고 되어 있었는데 여기 와보니까 거의 맞바람 수준으로 해서 지금 바람이 불고 있고, 일단 오늘 탐사를 여러 곳 다니기 위해서 채비를 간단하게 해왔습니다. 태클 박스도 없이 그냥 가방 하나에 낚싯대하고 릴만 이렇게 가져왔는데, 일단 오늘은 집어등 없이 여기서 낚시를 일단 해보겠습니다. 우와, 아따, 마산에도 볼락이 좀 나와주면 좋겠는데. 우와, 이 태풍 수준인데. 우 추워, 씨. 우 추워. 지금 이 그램 지게를 던지고 있는데 캐딩하니까 바람 앞에까지 다 날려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바람이 한 칠 미터는 나올 것 같은데, 일단 지금 바람 때문에 낚싯대를 최대한 바다 근처까지 붙이고 지금 폴링을 시키고 있습니다. 와, 손 시려. 천천히 릴링만. 빨리 한 마리만 넣어놔. 집에 가자. 청개비를 꼽아도 입질이 없네. 이번에 안 나오면 철수하겠습니다. 너무 왔습니다. 우와, 어, 박아버렸다. 씨. 자, 아이, 아, 따따차.
자, 한 마리가 <laughs> 나오기는 나왔는데 볼락은 아니고 개볼락. 와, 사이즈는 정말 좋은데 사이즈는 한 이십이. <laughs> 당황스럽습니다. <laughs> 탈탈 치는 게 딱, 어? 야, 이거, 이거 뭐지? 무슨 볼락이고 이거? 뱃속에서 오망이 다 나온다. 잠깐만 보여드리겠습니다. 방금 전에 이놈 입속에서 나온 건데, 자, 가까이 가면은 이렇습니다. 잠깐 기분 좋게 해줬다가 올라와서 나를 실망시키는구만. 뻥 한번 쳐야 되겠다. 사장님 볼락! 볼락 이십이! 예. 우씨. 개볼락, 개볼락, 개볼락. <laughs> 와, 진짜 볼락인 줄 알았다. 개볼락인 줄 몰랐다. 손맛이 딱 볼락이더라고. 볼락이라는 소리에 막 두 번이 막 솜살같이 달려간 사람들. <laughs> 양치기 소년이 왜 거짓말을 하는지 알 것 같습니다, 진짜. 우와, 진짜 너무 춥다. 마산에도 볼락은 있습니다. 또 입질. 아, 오, 쪼그리고 앉아서 하려니까 바람이 불어가지고 중심을 못 잡아서 일단 편안하게 앉아서 해야 되겠다. 와, 딱 놀래라, 이 새끼. 우와, 이 그거 들고 티 있나? 일단 여기는 너무 춥고 고기도 없고 해서 실리도에서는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밖에 나가서 상황을 보고 또 낚시를 더 할 수 있으면 조금 더 다른 포인트들도 탐색을 해보고, 지금처럼 이렇게 바람이 심하면은 집에 가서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추워서 안 될 것 같네요, 오늘.